네, 엄청난 환호가 쏟아지고 있습니다. 김재중 씨 그리고 박유천 씨입니다.
오른쪽 위요.
아래쪽 보실게요.
아래요.
잘 모르겠는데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 있습니다. 서로가. 유천이는 무조건 탈 것 같고요. <laughs> 전 잘 모르겠습니다.
가장 좋은 건 이제 둘이 같이 타면은 가장 베스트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저는 워낙 심플한 걸 좋아해서 최대한 심플하게, 네, 심플하고 깔끔하게 입고 왔습니다.
저는 워낙 화려한 걸 좋아해서요. 네, 반대로 좀 화려하고 좀 멋을 냈고요. 베스트도 입고 타이도 매고 하고 왔습니다.
네.